저기요.
어, 또, 또 그러네 또. <laughs> 그만 좀. 안 늦었는데.
오늘 중요한 날인데 빨리 출발해야 돼요, 빨리.
자, 여러분, 눈을 여기를 이렇게 딱딱하게 해줘야지 눈물을 머금은 듯한 그런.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아니, 그리고 오늘 진짜 중요한 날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몰골로 만날 수 없어요.
알겠어요. 빨리 저 탈게요.
네, 빨리 빨리 타세요.
아, 저는 좀 아파가지고 집에 있으려다가 진짜 중요한 날이라서 제가 일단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아, 저 신난 표정 보여요. 얄미워 죽겠네, 진짜.
왜용?
화장 다 했어요?
립만 바르면 끝이에요.
알겠어요. 올라프님.
아, 그 올라프 그만 좀 하세요. 저 오늘 차 사러 갑니다. Flex!
<laughs> 아니, flex라고 하기에는 너무 차가 올드 카라서.
<laughs> 말해도 돼요, 가격?
어, 말해도 되죠.
어, 몇백만 원이라고 해서 차가 몇백만 원이에요? 내가 이랬다니깐요.
지금 저 뒤에는 어, 동생이 같이 가고 있는데 제가 운전을 못하니까, 예, 그래서 올 때 또 운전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같이 가고 있습니다.
Your cousin.
셋이서.
맞아요. 어떤 차이는 지금 알려주면 영상 끌 거잖아요. 안 알려줄 거예요. <laughs> 네.
솔님, 근데 저희 어디 가요?
저희 화성으로 가는데요. 안 알려줄 거야. 영상 끌 거잖아. <laughs>
오, 거의 다 왔어요.
두근두근.
솔님, 여기가 바로 캠핑 팩토리라는 데예요.
제가 구매하는 차는요, 바로 캠핑카가 아니고요.
<laughs> 캠핑카로 쓸 차.
네.
오, 여기 캠핑 팩토리 보입니다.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좌회전. 엄청 크네 여기.
저거, 저거 보트, 보트.
일단은 빨리 <laughs> 대세요.
네. 도착!
대표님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새우잡이배에 끌려가는 건가? 만났습니다.
제가 바로 살 차는 쌍용의 무쏘! 여러분 어때요? 창문 여닫는 버튼이 전동이에요. <laughs> 다행이다. 옛날 그런 가구를 보는 듯한 느낌이네.
벌써 실내 리뷰 하실 거예요?
아니요. 아, 아직 보시면 안 돼요. 영상 끄실 거죠? <laughs>
아, 문이 거의 쥐박엔 소리가 나요. 오, 아, 이거 되게 넓다 진짜 생각보다.
그쵸? 그리고 이거 보세요. 소니. 그 당시에 소니는 장난 아니었거든요.
아, 솔님, 이거는 나중에 위에 튜닝한 거여가지고.
왜요? 아, 그래요? 그래서 요것만 좀 새삥이었구나.
이거는 순정이 아니에요. 아, 여기 위에는 이걸 튜닝을 했나 보다.
음. 아, 우와.
노래방 가는 거.
뭐야, 이거 <laughs> 진짜. 이건 호박 나이트 그런 느낌 아닙니까?
귀엽다. 어쨌든 상당히 지금 괜찮은 것 같아서. 솔님 지르시나요?
이게 현금 완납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현금 맞나?
오케이, 완납?
지금 키로수는 십팔만 오천.
<laughs> 십팔만, 하필이면 또 십팔만 오천이야.
<laughs> 이 차가 또 매력이 있는 게 지금 거의 튜닝이 안 돼 있어요.
<laughs> 네. 어, 어, 어.
완전 거의 순정.
맞아요.
그래서 좀 더 이 감성이 좋은 것 같고.
어, 근데 구십팔 년식이라고는 좀 구십육 년식이구나, 너.
구십육 년식. <laughs> 일단 솔님 빨리 그 완납하시죠.
네, 그러면 계좌이체 사장님 하면 될까요?
시운전, 뭐, 시운전 안 해봐도 되잖아요.
시운전 잠깐만 해봐도 어우, 이거 핸들이 <laughs> 장난이 아니네.
예, 해보셔도 돼요.
핸들이 진짜 무거워요. 아, 이제 지금 어머, 이거 나 뒤로 했는데 왜 안 넘어가? 아, 내리막길이어서.
네.
<laughs>
아, 옛날 차를 운전 안 해보셔서.
어, 안 해봐가지고. 근데 저는 그거에 좀 길들여져 있거든요. 후진할 때 그 디스플레이에. 근데 그게 없으니까는 좀 힘드네요. 자, 안수민 피디가 굉장히 걱정하고 있어요. 저도 이래봬도 이 년 안 된 운전면허.
소감이 어떠세요?
좋아요. 근데 핸들이 진짜 무겁네요.
아, 무거워요?
네. 그리고 여기 뭐예요? 빠방이 자전거.
솔님 그만하시고 빨리 돈 결제하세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시동 끄시고요.
아, 어. 어머.
키를 빼셔야 돼요. <laughs> 요거를 돌리셔야 돼요.
아, 어머.
네, 한 번 더, 더.
어머.
네, 더, 네. 네.
예, 예, 예.
저는 뭐 크게.
캠핑 팩토리가 아니에요. 동물농장입니다.
여기 강아지들도 있고 멧돼지가 있어요. 거위도 있어요. 동물농장이에요. 근데 얘네들 이렇게 섞여 있는 게 너무 웃기지 않아요? <laughs>
와, 털이 엄청 억세.
억세죠? 와, 귀여워. 코 봐봐.
코 진짜 신기해. 멧돼지야. 이거 봐봐.
얘네들이 이렇게 있는 게 너무 귀여워.
오, 오. 아, 여기가 사무실.
우와.
신발 벗고 오시면 됩니다.
네. 우와.
서류 다 완료했어요.
축하드립니다.
이젠 제 차예요.
무쏘 오너.
아,
근데 솔님이 무쏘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제가 살짝 설명을 드릴게요. 오 등급 경유차 같은 경우는 서울 시내 못 들어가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 가솔린 무쏘가 진짜로 귀해요. 삼천이백 씨씨 엔진인데 아이엘 식스라고 해서 벤츠 직렬 육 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 벤츠 엔진이에요.
오.
왜냐면 여기 보면 이거 다 지금 벤츠 마크 적혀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안쪽에 보시면 여기도 벤츠라고 적혀 있죠.
어, 그래, 이거 진짜 벤츠네.
와. 그리고 여기도 벤츠. <laughs> 어, 이게 무려 이백이십 마력이고 이게 제로백이 한 칠 초에서 팔 초 나오니까 그 당시에는 거의 슈퍼카.
오. 그 당시에 그러면 차 가격이 어떻게 됐나요?
그, <laughs> 그 당시에 일단 사천만 원 후반이었으니까 지금 가치로 따지면 한 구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에.
어, 뭐야.
그러니까 거의 우리나라의 레인지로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솔님, 근데 이 차량에 탄생된 배경을 아셔야 돼요. 코란도를 잘 팔다가 현대 갤로퍼가 딱 등장하는 순간 거의 그냥 현대 갤로퍼가 다 시장을 가두었어요.
섭렵했구나.
네.
차는 어렸을 때도 잘 몰랐지만 에스유브이 하면 쌍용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무쏘를 알고 있었거든요.
솔님, 근데 이거 이름을 솔님 어떻게 짓고 싶으세요?
저 당연히 제가 솔 아닙니까? 솔!
네.
무, 솔!
아, 그래서 여기에다 L을 박으시겠다고.
네네. 여기 무솔하고 그리고 옆에는 비피디 스티커까지. 저 그리고 트렁크 공간 진짜 궁금했거든요.
오호.
어? 이게 뭐야?
나름 스피커 튜닝까지 돼 있네. 잘 수는 있을라나? <laughs> 모르겠다. 이거 만들면서 잘 해봐요.
네, 알겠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도.
저는 제일 좋은 부분이 바로 휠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솔님, 이것도 휠이 리미티드 오백이라고 해서 오백 대 한정 생산됐던 그 휠입니다.
나 오백 대 한정된 걸 산 거예요?
아니, 근데 휠만.
아, 휠만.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백 대도 안 팔리고 한 팔십 대만 팔렸던 휠이니까 지금
왜, 왜 안 샀을까, 사람들이?
너무 비싸서 그래서 다 수출됐대요.
네. 아, 진짜요?
그래서 이 휠은 지금 국내에 몇 개 안 남은 휠입니다.
어머, 진짜. 근데 조금 복원해야겠다.
<laughs> 이게 지금 휠캡이 여기는 사라졌어.
네. 어, 이거 좀 못 껴야겠다.
이거, 이거 좀 휠캡 있으신 분 좀 나눔 부탁드려요.
어, 네, 나눔 부탁드려요. <laughs> 그리고 저는 요 컬러, 여러분. 흰색이 아니라 아이보리 크림 컬러잖아요.
맞아, 크림 컬러.
네, 근데 조금 복원을 좀 해야 되긴 해요. 여기 보시면 좀 많이 찌그러지고 여기 이런 데가 해서 제가 어, 요런 거는 도장을 다시 할까도 생각했는데 이 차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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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험사에서 받은 차량 가액이 삼십만 원. 이 차 차량 가액이 삼십만 원.
그래서 자차 부담금을 들지 말라고 보험사에서 그 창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못 들었어요.
저는 무쏘 일 세대가 제일 예쁜 게 이런 각짐.
이 라이트 봐요. 이게 지금 페리가 된 모델은 확실히 좀 둥글둥글해서 안 이쁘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각진 일 세대가 진짜 구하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저는 이 그릴까지 바디 컬러랑 동일한 게 또 무쏘만의 매력이라 생각하거든요. 올드 카는 약간 어항 같아야 돼.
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에 만약에 보라색 이런 썬팅이 되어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아니죠. 이런 어항 같은 거.
또 벤츠 소리 납니다. 이거 지바겐.
어? 지바겐? 어, 이런.
아허, 이야.
괜찮네.
이 무쏘 일 세대가 제일 이쁜 이유가, 아, 솔님 그거 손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래요?
자동으로 나와요.
이거 자동이에요?
라디오 키면 자동으로 올라가.
아, 나, 뭐뭐뭐뭐뭐뭐뭐뭐.
켜볼까요?
그리고 뒤에 또 매력이 있어요. 여기 다 뚫려 있잖아요.
아, 그러네. 아이오닉이 이거 따라했네.
그니깐요.
그리고 저는 일 세대 무쏘 좋아하는 점이 바로 뒷모습.
뒷모습
진짜 그 올드한 느낌 너무 이쁘지 않아?
예뻐요.
아, 근데 올드 카는 초록색 번호판이어야 되는데 신형 번호판이라서 조금 아쉽다.
아, 나는 안 아쉬운 게 아이보리 크림 컬러랑 너무 잘 어울려요. 비피디? 이거 딱 들어오자마자 진짜 시트갈이 안 해도 될 정도로 상태가 진짜 좋네요.
아, 이 시트 상태가 진짜 좋다니까?
역시 레자야. 여기 뭐 있었나 봐요.
그러네. 이거 뭔지 좀 얘기해 주세요. 저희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리고 저 여기 라인을 보니까는 뭐가 생각이 났어요.
뭐야?
이 캐딜락 에스컬레이드가 이 무쏘 따라했네.
어, 어, 맞네. 캐딜락 에스컬레이드가 약간 요런 느낌이잖아.
그쵸?
그리고 지금 핸들 상태도 상당히 괜찮고 우드 그레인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말짱해요.
응. 상태가 좋은데요. 전 이거 바꿀 거예요.
왜요?
이것만 <laughs> 보니까 옛날 생각이 나잖아요.
아, 왜 나는 이 올드한 느낌이 좋은데?
요거 조금 즐기다가 조금 지루하면은 바꾸려고요.
아, 네네. 근데 운전해보니까 어땠어요?
운전해보니까요, 핸들이 진짜 무슨 소뚜껑처럼 무거워요.
아, 그래요?
아! 이렇게 해야지 옆으로 가더라고요.
그럼 이번엔 제가 뒷자리 한번 타볼게요.
네네.
과연 차가 넓을지 안 넓을지. 아, 이게 시트가 되게 높다. <laughs> 아니, 제 머리가 닿는데 이거.
나쁘지 않다. 이, 이거 무슨 일이에요?
아니, 이게 시트가 높아. 그 높아서 되게 봤을 때는 상당히 뭔가 시야가 좋아요.
껑충 뛰어 올라와 있죠.
예, 예, 이게 G바겐이 약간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앞에 시트는 내려가 있고 위에 시트는 올라가 있고. 이 옛날 자동차들의 특징인가 본데?
어, 이거 혹시 frame on body? 맞아요?
Body on frame입니다.
아, 뭐, 죄송합니다. 어디서 들은 건 있어가지고.
<laughs> 이 body on frame이라서 확실히 차가 좀 높이 떠 있는 게 느껴지고요.
한번 밑에 내려보세요.
이 퀄리티 되게 좋다. 이거 지프 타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 시트로 뒷자리를 바꾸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네. 아, 진짜요?
예, 이 무쏘 시트가 그만큼 뒷자리 시트가 좋아요.
왜냐면 이게 뭐 옆에서 보시면 빵이 장난 아니에요.
어, 빵이 진짜 커.
그래서 편안하거든요.
진짜 편안합니다. 뒤에 뭐 그건 안 되는 것 같은데?
뭐예요?
어떻게 접지 이거? 있다 있다 있다. 접을 수 있습니다 이거.
어, 근데 한꺼번에 접히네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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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Reclining 되네. 오, 이거 reclining 엄청 잘 되는데? 아, 이거 머리 안 닿습니다.
어.
제 지금 병원 침대 같은 느낌이에요. 어우, 좋다.
그니까요. 근데 이거 풀 플랫은 됩니까? 제가 환자를 계속 시키니까 죄송하니까 제가 해볼게요.
네, 솔님이 한번 해주세요.
이 상태에서
땡기고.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지?
뭐야?
그거 뭐예요?
뭐야?
이 네.
이거 armrest도 있어? 이거 armrest네? <laughs> 아, 미쳤다 이거.
네. 이게 끝인가 봐요.
에이, 그럴 리가 있잖아.
플랫이 안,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플랫이 안 된다고? 저기 차박은 안 되겠는데?
안 되죠.
어. 저기 죄송한데 이거 차박은 불 <laughs>
아니, 차박하려고 산 건데 이게 안 되네.
이거 루프 텐트, 루프 텐트를 사셔야 되겠는데? 어? 될 것 같은데?
돼요?
뒤에 뭐가 있다. 어, 여기 뭐가 있는데?
뭐예요? 돼요?
어, 이거 이거 잠깐만. 아, 되네.
Oh yeah, oh yeah, oh yeah!
뭐야, 이게 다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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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다야? 안 되네.
뭐야.
아, 솔님 안 된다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등받이 각도가 거의 안 돼, 안 돼. 이거 절대 안 됩니다. 그냥 안 접는 걸로.
네.
아, 살짝 기분 좋다 말았네.
아니, 뭐, 개조하면 되죠.
뭐 그래, 개조하면 되지.
아휴, 밥 먹으러 갑시다.
그래요.
제가 이거 끌고 갈게요.
솔님이 이거 끌고 가야죠. 저는 지금 운전을 못해요.
아, 그러네요.
동생이 운전해야 돼가지고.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너가 그러면 테슬라 좀 끌어줘. 알았지?
알겠습니다.
네.
가시죠.
여러분, 감사해요. 저 정기적으로 캠핑 다녀볼까 하는데요. 경기 근교 캠핑장 많이 추천해 주시면 거기로 많이 다녀볼게요. 노지는 무서우니까 가기 싫어요. <laughs> 아이고. 저 가. 사실 여러분, 제가 이 무쏘를 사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브롱코를 타고 캠핑을 다녀왔었거든요. 한 두 번 정도? 근데 이게 너무 커지고 제가 감당할 정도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브롱코는 <laughs> on-road용인 것 같고요. 오프로드용으로 캠핑카를 찾아보는데 제가 올드 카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큰 맘 먹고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플랫이 안 되니까 루프탑 텐트를 아마 설치를 해야 될 것 같고 안에도 캠핑카처럼 조금 많이 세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렇게 빌드하는 것까지 여러분 다 영상으로 남겨볼게요. 무쏘 안전하게 타겠습니다, 여러분. 충성!
턱 내리고.
썸네일 찍으세요?
네, 썸네일 찍고 있습니다. 등이 너무 아파요 지금. 아, 힘들어. 다 찍었습니다, 솔님. 여기가 바로 이 화성에 있는 캠핑 팩토리인데, 캠핑 팩토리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에는 되게 올드 카랑 좀 특이한 차량이 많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놀러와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취급하는 차량이 뭐가 있어요?
차들은 올드 카, 희소차, 캠핑카 이런 차들은 하고요.
네. 아, 네.
요즘 차들은 잘 안 하고 있습니다.
요즘 차는 아예 안 하시고, 아, 그러니까 희소한 차.
네, 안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인스타 보니까 엄청난 차가 많습니다. 한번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이게 없어가지고. 아, 됐다. 가보겠습니다. 아니, 지금 거의 앵꼬여가지고 첫 주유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얼마나 들어가려나. 기름값이 조금 많이 내려가서 다행이긴 한데
브롱코랑 비교해봤을 때는 어떠세요?
브롱코가 더 좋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얘도 매력 있어요. 왜냐면 요즘 차들은 너무나 편안하잖아요. 운전 실력이 늘 수 있는 한계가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이게 저는 조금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진짜 운전의 재미를 느끼는 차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힘이 모자란다는 생각이 안 드네요. 근데 자꾸 뭐가 떨어져. <laughs> 어머, 어머.
선생님 이거 주유구 여는 방법 알아요?
네. 어, 이렇게 여는 거잖아요.
아니야, 이거 버튼으로. 문 열어봐요.
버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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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아, 이거구나. 미쳤다. 와.
이거 만땅 얼마나 들어간지 한번 볼까?
네, 저 너무 궁금해요. 근데 목캡슐 어디 갔어요? 여기 땀띠 난 거예요?
네.
아.
이게 너무 더워가지고 뺐다 꼈다 합니다. 이 연비가 쓰레기라는 얘기가 있던데 제가 제가 내야 돼요?
이 차가요? 첫 주유니까 부탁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어, 여기다, 여기. 아니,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 차를 도대체 왜 샀냐. 근데 사실 제가 브롱코를 캠핑을 하기 위해서 샀던 차량이었잖아요.
네.
제가 한번 산속으로 가봤는데 너무 막 이렇게 긁히는 거에 너무 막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치. 근데 이런 차는 안 아끼고 탈 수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때려 박아도 저는 괜찮아요.
아, 마음 아플 것 같은데?
아, 그건 좀 마음이 아파요.
아, 그래도 이게 지금 금액이 한 팔백만 원 이상 주고 샀으니까.
팔백만 원대예요, 여러분.
팔백오십 주고 솔님께서 아주 거금을 들여서 구매를 하셨어요.
진짜 카푸어 되겠어요, 저.
큰일 났어. 거의 지금 눈금이 어어 오 천 원 마감으로 할게요.
칠만 구천 원. 감사합니다.
네, 칠만 구천 원 썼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여정을 떠나보겠습니다.
네, 알았어요. 가시죠.
<laughs> 저는 초코카치 먹을 거예요.